네, Cafe English 32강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부사의 어순, 그래서 상태, 즉 지난 시간에 배웠던 양태를 제가 상태라고 표현할 텐데요. 상태, 장소, 시간의 어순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요. 나의 아들은 피아노를 친다. 그러면 my son plays piano 그렇게 표현하면 되죠. 제가 계속 설명드리기 전에 이 play라는 동사에 대해서 잠깐 설명드리고 싶은 내용이 있는데요. Play 그럼 무엇 어떻게 논다라고 이렇게 많이 인식하시는데 play 다음에요, 악기 이름이 나올 땐요, 연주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런데 포인트는요, 악기 이름 앞에 항상 the를 붙이면 되고요. 혹은 운동 경기 이름이 나올 때는 뭐 야구를 하다, 축구를 한다, 뭐 이렇게 운동 경기 이름을 할 때는 관사 없이 무관사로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play the piano, play the violin 이런 식으로요. 하지만 운동 경기 이름은 play soccer, play basketball 이런 식으로 운동 경기 이름 자체만 관사 없이 표현하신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자, 그래서 다시 계속 제가 설명을 드리자면 나의 아들은 피아노를 친다. 그러면 my son plays the piano. 그래서 the를 붙인 거고요. 자, 그리고요, 보면 나의 아들은 피아노를 시끄럽게 친다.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래서 나의 아들은 피아노를 시끄럽게, 양태 부사를 결합된 문장인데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하면요, my son plays the piano loudly 이렇게 표현하면 되죠. 이렇게 양태 부사를 제일 뒤로 표현하면 된다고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그런데 보시면요, 나의 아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거실에 있는 피아노를 친다 라는 표현은 뭐 저희가 21강부터 쭉 시간의 전치사 at, on, in, 그래서 시간을 나타내는 표현, 그리고 27강부터 장소를 나타내는 전치사에 대해서 배웠는데 한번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하면, 이렇게 어려운 문장은 이제는 아니죠. 그동안 저희가 많이 연습을 했으니까요. 한번 이 문장을 영어로 표현하면요, 그렇죠. My son plays the piano in the living room every Friday night. 그렇게 표현하면 되죠. 그런데 이번 시간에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문장은 바로 이 문장입니다. 나의 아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시끄럽게 거실에 있는 피아노를 칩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 보세요. 시간이 나왔죠? 그리고 양태. 저는 이제부터는 상태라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양태 그러면 좀 생소한 표현 같아서 상태, 어떤 어떤 상태, 그리고 장소가 나왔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리고 나머지는 이렇게 부사의 표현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이렇게 다른 각도에서 이렇게 부사가 겹친 문장들은 어떤 순서에 의해서 표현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지금 저희가 좀 전에 이렇게 봤던 이 문장을 이렇게 표현도 하지만 이렇게 두 번째처럼요, 나의 아들은 시끄럽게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거실에 있는 피아노를 친다. 혹은 나의 아들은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거실에 있는 피아노를 시끄럽게 친다. 이렇게도 표현을 하죠. 근데 이런 문장들을 영어로 표현할 때 영작을 하시던 영어로 이렇게 대화를 하시던 간에요. 주어를 항상 표시해 줘야 된다 그랬죠. 그리고 동사, 그리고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를 표현해 주고 혹은 목적어가 필요 없으면 생략해도 되고요. 부사를 표현해 주는데요. 상태를 표현해 주시고요. 그리고 장소를 표현해 주시고요. 그리고 시간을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의 어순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사의 어순이 이렇게 겹칠 때는 상태, 장소, 시간의 어순에 의해서 영어로 표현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위의 문장을 한국말로 어순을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주어, 동사, 목적어죠. 그리고 시끄럽게 거실에 있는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그리고 부사를 표현해 주시면 되죠. 시끄럽게 거실에 있는 매주 금요일 저녁마다. My son plays the piano loudly in the living room every Friday night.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부사가 여러 개 겹치는 문장 속에서는 어순은 주어, 동사, 그리고 목적어, 그리고 상태, 장소, 시간, 이 어순에 의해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라는 게 포인트입니다. 아시겠죠? 그런데요, 사실은 native speaker를 이렇게 그 부사가 여러 가지 겹칠 때 표현할 때 보면요, 원리 원칙은 저희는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 상태, 장소, 시간을 맞춰서 배우지만 이 친구들은 사실은 상태, 장소 이 내용을 바꿔서 표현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혹은 시간을 장소 앞에 둬서 표현할 때도 적지 않게 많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말씀드리는 이유인 즉슨 혹은 뭐 앞으로 미래에 여러분들이 어떤 영문을 접하시던 native speaker가 어떤 영어를 표현할 때 장소가 상태 앞으로 온다든지 혹은 시간이 장소 앞으로 오는 때 이렇게 표현을 접하시더라도 너무 당황하지 마시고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구나, 이때로는 이 사람들이 예외적으로 이렇게 자유롭게 표현하기도 하는구나 라고 이해만 하시면 되고요. 영어를 배워서 표현하시는 입장에서는 항상 기본에 충실하시면 됩니다. 개념, 그래서요, 부사의 위치인데요.
주어, 동사, 목적어가 있으면 목적어를 써주고요. 목적어 없으면 생략해도 되고, 그 다음에 부사의 어순인데 상태, 장소, 시간에 의해서 표현하시되 때로는 장소, 상태, 시간, 보통 대개는 시간은 항상 문장 제일 뒤로 표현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강조드리지만 영어의 기초를 배우는 입장에서는 항상 이 원칙을 지켜주시면서 영어의 작문을 하시던 영어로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제가 지금까지 배웠던 내용을 다시 한번 다른 문장으로 한번 정리를 하자면요. 나는 기분 좋게 나의 음악실에서 매주 목요일 아침마다 노래를 부른다 라는 문장을요. I sing songs pleasantly in my music room every Thursday morning. 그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어렵진 않죠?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상태, 장소, 그 다음에 시간. 이번 강의의 마지막으로 마치기에 앞서서 제가 한 가지만 문법적인 용어를 한 가지 제가 또 여러분들께 설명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뒷부분 부사 부분인데요. 부사를 이렇게 표현할 때는 보세요. 저는 그냥 총칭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편하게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편하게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의 어순이라고 제가 설명드렸는데 사실은 엄밀하게 좀 세분하게 문법적인 용어를 들어가자면은 이렇게 한 단어로 된 걸요. 부사, 양태부사라고 지난 시간에 배웠죠. 그런데 이렇게 두 단어 이상 부사, 어구 혹은 부사, 구라고 표현합니다. 아시겠죠? 이 부분은 그냥 문법적인 용어니까 참고만 하시면 됩니다. 이번 강의의 포인트는요. 영어의 부사가 겹치는 표현들은 주어, 동사, 목적어, 부사에서 상태, 장소, 시간의 어순으로 영어를 표현한다. 이 부분만 기억해 두시면 되고요. 다음 강의에서는요. 이번 시간에 배웠던 주어, 동사, 목적어, 상태, 장소, 시간을 표현하는 여러 가지 좀 다양한 문장들을 영작을 통해서 한번 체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